안녕하세요. 라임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죽전생활권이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한 내부 예쁘고 고급스러운 테라스 하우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세대별로 벙커 주차장이 따로 있고 차로 한 10분 정도면은 죽전 생활권 웬만한 거 이마트, 신세계백화점 안 맞히면 10분 안 걸릴 것 같고요. 학군도 죽전 쪽으로 배정을 받으세요. 그리고 좀 나가면 광역버스 타는 곳도 사실 편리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저기 이동하시기에 도로도 굉장히 잘 나 있습니다. 주변 환경 굉장히 예쁜 편이거든요. 진짜 좀 인프라 가까운 곳에서 전원생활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딱 적합하시고 각 세대별 테라스도 굉장히 크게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높은 지대가 아닌데도 굉장히 경치 좋고 예쁜 집에서 그렇게 생활하실 수 있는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집 안에 옵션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 무엇보다 선착순 두 세대까지는 세탁기나 건조기, TV, 스타일러, 양문형 냉장고까지 무상으로 제공이 되니까 하실 분들은 요 선착순 두 세대 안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옵션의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비온 뒤가 특히 예뻐서 드라이브를 자주 가는 동네거든요. 주변 환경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제 전원마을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도 지금 1, 2차 분양 완료 후 지금 3차 12세대 분양 중이고요. 거의 다 지어있기 때문에 빠른 입주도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총 150세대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앞에 보시면 지금 공사하시는 것도 보이는데 지금 쭉 보실 집은 같은 평수로 그렇게 지어질 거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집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제 생각에 이 집은 죽전생활권 가까운 곳을 원하고 또 테라스가 필요하시고 벙커 주차장도 있어야 되고 내부가 좀 고급스러운 걸 원하시는 분에게 딱 적합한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세대별 주차장 공간 보시면 굉장히 길게 뒤로 나 있고요. 두 대 주차를 하시고도 창고 공간 굉장히 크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두워서 불이 아직 안 들어오더라고요. 집안 보시면 1층에 주차장 준비가 되어 있고 이렇게 현관 왼쪽 보시면 지금 전실에도 앞에 중문이 있고 그 앞에 신발장이 있는데 저 계단 보이시면 계단 왼쪽으로 다 쭉 수납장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짐들 수납하셔야 될 거 자잘한 짐들 여기 다 들어가겠더라고요. 제가 좀 큰 그런 서랍장이 있나 이렇게 열어봤는데 다 이렇게 지금 작게 세팅이 돼 있는데 보니까 서랍장 칸의 크기는 저 선반 조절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큰 물건도 그렇게 조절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정말 많거든요, 수납장이. 그래서 이쪽으로 신발 많으신 분들도 진짜 좋으실 것 같고, 2층으로 올라가시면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거 이따 다시 보여드릴 것 같은데 공용 욕실이고요. 그래서 거실 주방 공간 긴 편이요. 정사각형의 형태보다 이런 형태가 좀 더 넓어 보이는 게 있거든요. 확실히 다니시면 보시면 주방 상판도 그렇고 싱크대 가구 굉장히 고급스럽죠. 아일랜드 형태의 주방 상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세라믹 상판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작지만 있을 건 다 있죠. 스프레이건도 보이고 환기창도 보입니다. 여기 환기 굳이 저거 이용 안 해도 곳곳에 전열 교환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도 요 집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일랜드 조리대 공간 밑에 양쪽으로 다 수납 공간이에요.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인덕션 매립돼 있고 이쪽에서 요리하시고 이것저것 야채 다듬고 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한데 이렇게 오픈 형태로 이쪽을 보고 있는 게 낫더라고요. 저기 막힌 곳으로 보는 것보다 대부분 이런 거 선호하시죠, 요즘에. 면은 식기세척기 기본으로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 주방 가구와 동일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이쪽도 주방 상판과 동일한 그 자재로 해서 실제로 보면은 이 금액대에 굉장히 좀 한 10억대에 들어가는 그런 자재를 거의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여기도 보시면 시스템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밥솥 자리도 깔끔하게 이렇게 겉에서 보면 잘 모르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보시면 여기 냉장고 공간 부족하시면 여기 다용도실인데 이쪽에 추가로 있으신 거 다 놓으셔도 공간 충분하고요. 세탁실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에도 보면은 이따가 거실 앞쪽에 주로 이용하시게 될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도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있다가 올라가면은 테라스 공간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테라스 맛집인 그런 집입니다. 이동식 창고 같은 거 놓으시거나 이쪽에 화단 만들어서 텃밭으로 가꾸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식탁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거실 공간에 여기 전기 벽난로가 이렇게 매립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크게 따뜻할 것 같진 않지만 굉장히 불멍이 요즘 유행이니까 집안 전체가 좀 따뜻해 보이는 그런 효과 있어요. 겨울에는 아마 인테리어 효과 쪽으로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안에 저렇게 파벽돌로도 마감을 해서 전체적으로 좀 따뜻한 분위기 그렇게 연출이 되어 있고, 테라스 공간도 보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왼쪽 편의 유리 상판은 아까 주차장에서 집에 들어오는 길에 이렇게 천장을 막아놓은 형태고요. 저는 요럴 때 비 올 때 요런 공간 밑에 지나들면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앞에는 당연히 강화유리로 저기 잘 안 보이는데 그렇게 되어 있어서 난간을 강화유리를 당연히 했겠죠. 앞에 저렇게 좋은 전망을 가릴 수가 없으니까 난간은 그렇게 시공이 돼 있고 여기저기서 보는 룩이 굉장히 예쁜 집이에요. 아트 월도 천장 끝까지 안 맞고 저렇게 저 정도만 이렇게 해놔갖고 좀 세련된 느낌이 확실히 있거든요. 간접 조명도 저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여기저기 포인트 조명도 굉장히 좀 많이 보이는 그런 집입니다. 이쪽에 TV 넣으시고 그렇게 저쪽에 뒤쪽에 소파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이제 2층 받고 여기가 3층 주차장을 포함한 3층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여기 방 2개, 마스터룸을 포함한 방 2개, 그리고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공용으로 이용하실 욕실이고 샤워 부스까지 만들어져 있고 해당 방에 거주하시는 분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로 같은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환기 자주 못해도 저게 온도와 습도를 조정을 해줄 거거든요. 각 공간에 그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좀 고급 주택을 지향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실 이제 곳은 마스터룸인데 이쪽이 거실과 그 창이 같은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view가 굉장히 좋고 마스터룸이 예뻐요. 침대 지금 이렇게 놓고 침대 맞은편에 보시는 벽면이 다 수납장이거든요. 그래서 마스터룸 딱 들어왔을 때 아, 공간 굉장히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들고 또 거실 주방만 예쁘고 방은 그냥 밋밋한 그런 데가 있는데 여기는 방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앞에 수납장 굉장히 많죠. 드레스룸이 있다 보실 텐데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자잘한 짐들, 그래서 정말 수납장이 많아요. 수납장이 많아야 되는데 저도 가구가 이리저리 나와 있는 걸 굉장히 싫어해서 웬만한 짐은 정말 여기 이 집의 수납장에 다 들어갈 것 같아요. 다용도실이나 뒤에 테라스 공간에 창고까지 이용하시면 진짜 너저분하게 나오는 집은 애들 키우는 집도 없을 것 같아요. 이 드레스룸은 여기 간이 중문이 있는데 오픈하셔도 되고 닫으셔도 되고 이렇게 안에 시스템장하고 서랍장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전용 욕실과 그리고 세면대 건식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가구도 꽤 고급스러워요. 실제로 보시면 요 세면대도 굉장히 좀 작다 싶긴 한데 좀 예쁘게 그렇게 생겼고 좀 특이한 세면대였고 여기 상판도 고급스럽고 여기 파워가 있는데 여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기 다이슨이나 헤어드라이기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딱 좋겠죠. toilet 공간과 샤워 공간 분리를 해서 한쪽 건식으로 쓰시면 청소하시기도 편하실 것 같고요.
안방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조그만 여기 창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딱 일어나서 여기를 딱 보시면은 밖에 보이는 풍경 때문에 굉장히 기분이 좋게 그렇게 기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창이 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깨알같이 블라인드를 만들어 주셨고, 이쪽은 사람이 나갈 수 있는 테라스는 아니에요. 밑에 그냥 사람의 무게는 견딜 수 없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화분 같은 거 놓으시면 딱 좋을 그런 테라스입니다. 3층 공간도 꽤 매력적이에요. 여기 옥탑방 공간인데 여기도 방이 굉장히 크죠. 특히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또 이렇게 여기는 드럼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데 요런 걸 놓으시거나 아니면 취미로 음악 들으시거나 저같이 그런 거 중요시 하는 분들이 여기를 꾸미면 너무 좋겠죠. 여기 스크린 하나 만들어서 영화 보시는 공간으로 만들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공간도 붙박이장이 이 집에 정말 많죠. 여기도 쫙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제가 저쪽에 가서 열어봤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열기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도 옥탑방에 에어컨 설치 안 되어 있는 곳 많은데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장이 좀 이렇게 큼지막큼지막하게 있어서 자주 안 쓰시는 짐들 이쪽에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어컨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하시거나 재택으로 근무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용하셔도 좋고, 이쪽에도 거실에서 봤던 만큼 크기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와 수납 맛집의 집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더 자세한 문의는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